수영이랑
찬영이랑 같이 놀아요.
같이 놀아요.
구독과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도 필수.
알림도 필수. 오늘은 오빠 몰래 먹방 먹기를 해볼게요.
오늘은 음, 근데 이게 이름이 뭔지 알아요?
오늘은
저 이름 뭐예요?
베트남으로 점점 이고요.
어, 이게
그렇지.
한국은 패션 후르츠예요.
패션 후르츠.
제가 이거 얼, 패션 후르츠는 이렇게 생겼어요.
과일 보여줘야지.
짜잔. 그리고 까져 있는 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짠.
음.
제가 이거 까는 설명 안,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 포크를 여기 이렇게 잡고 국물 흘리면 어디에
국물이 나와요.
이게 냉동이야, 냉동이라서.
그래서 냉동에 얼려야 돼요. 그래 이렇게 해서 포크로 힘차게 이렇게 해서 조금 까죠. 그래 손으로 이렇게 해서 까요.
까요.
그럼 나와요.
야, 왜 여기 넣어? 아, 죄송해요.
자, 그래요? 이렇게 돼.
맞아요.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손은 어차피 씻었어요.
자, 맞아요. 이게 약간 립밤인 것 같은데 립밤처럼 생겼어요. 이게 씨앗이 있는데요. 아, 좀 차가워요. 차가울 때는 어떻게 하면 물을 이렇게 실어가지고 이렇게 따뜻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음, 이건 덜 차가워요.
맛있어요?
네. 네.
음, 나중에 한번 또 사줄게. 맛있어요? 우리 베트남 놀러 갈까? 가서 많이 먹을까?
엄마 이거 씨앗 맞아요?
응, 씨 맞아요. 이 씨. 이렇게 씨 이렇게 나와요.
음, 콩나물 그것처럼 생겼어요.
냉동이라서 그렇지. 응?
콩나물 그것처럼 생겼어요.
콩나물?
음,
음, 맛있어요?
음, 두 개 더 남았네요.
많이 먹어요. 왜? 먹기 싫어? 어떻게? 먹기 싫으면 어떤 거야?
이거 또 있어요. 씨요.
씨? 뱉어버려야지. 감기 걸렸네? 코가 막혔어?
그만하지 마세요, 좀.
Why?
Why?
어이.
어, 베트남 말 좀 하면 안 될까요?
진짜
진짜.
여러분이 댓글 달아주면 까마
까마.
까먹은 감사합니다고요. 신기하는 안녕하세요예요.
매알.
엄마는 매아이 이거예요. 어, 외할머니는 뽕아 이거예요. 그 먹는 거는 안 껌질.
다 먹었습니다. 이제 한 개 더 먹어볼게요.
밥을 안 껌질고요. 약간
서양아, 밥 먹었어?
안 껌질.
오, 그렇지. 서양 어떻게 대답해야 돼?
쯔.
음, 오케이.
어, 오늘은 밥 먹고 왔어요.
찔로이.
아니, 쯔, 아, 안 먹었으면 쯔, 안 깜로. 밥 먹었어요.
안껌 노이.
그렇지. 잘했어요. 이제 우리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눌러주세요.
알림도 필수.
다음에,
댓글도 짝짝.
다음에도 재미있게 영상 올려드릴게요.
다음도 재밌게 만나요.
안녕.
안녕.
네.